타이어가 필요해.
으아, 역시 스피더의 기술은 최고야, 최고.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어? 어, 뭐, 뭐야? 어?
너 왜 이렇게 겁이 많아?
내일 경주대회에서 누가 이기나 보자고. 그거 알지? 꼴찌 혼자 경주장을 다 청소해야 한다는 거. 치.
어, 어, 야! 어, 뭔가 이상해. 바퀴가 안 굴러가.
타이어가 터져서 그래. 경주대회가 열리기 전에 타이어를 바꿔야 해. 안 그러면 우승하기 어려울 거야.
아, 그래야겠어. 그럼 우선 일반 타이어로 바꾸고 출발하자. 이제 경주용 타이어를 구하러 가자.
어, 티미 아저씨가 여행을 가셔서 내일 밤에 오신대.
아, 그때는 너무 늦어. 경주대회는 내일 오후란 말이야.
걱정하지 마, 스피더. 경주장 청소 혼자 좀 하면 어때? 아무도 안 도와줘도 금방 끝날걸. 어, 아니야, 취소. 너무 힘들겠다. 음.
타이어를 빌릴 만한 데가 있어. 자동차 부품 수집하는 해리 해머 아저씨 말이야.
해리 아저씨라고? 아우, 그 아저씨가 얼마나 구두쇠인데. 아마 그 아저씨는 자기 가족한테도 절대 안 빌려줄걸.
그래도 부탁해보는 수밖에 없어.
그래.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하늘이 두 쪽이라도 안 돼! 알아들었니?
아저씨, 제발요. 내일 대회가 있어서 꼭 타이어를 구해야 한다고요.
해! 그러거나 말거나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
아저씨, 제발요.
시끄러워!
아저씨, 제발.
당장 안 가!
어,
혼자 있고 싶다고!
타이어 빌려주시기 전엔 못 가요.
맞아요.
예, 이대로 있다간 시끄러워서 못 살겠군. 음, 뭐, 정 그렇다면 방법이 하나 있긴 있지. <laughs> 내가 아주 아주 쉬운 문제 세 가지를 낼 테니까 그걸 풀어.
뭐요?
그럼 타이어를 빌려주마.
네, 좋아요.
아주 어려운 문제를 세 가지 내는 거야. 그럼 못 풀겠지?
첫 번째 문제는 뭐예요?
네.
별거 아니다. 이 달걀을 세우기만 하면 돼.
어, 어,
음, 너무 어려워. 도저히 못할 것 같은데. 음.
어, 어, 어.
<laughs> 다음. <laughs> 하루 종일 달걀 깨지는 것만 구경하다 끝나겠군.
아무래도 안 돼요. 이러면 타이어를 어떻게 빌려요?
못 빌리는 거지 뭐.
음.
어? 방법이 있을 것 같아.
어, 어, 그렇구나, 번지. 그런 방법이 있었다니.
지금 막 갑자기 생각난 거야.
성공! 번지 너 대단하다.
에이, 뭐 이 정도 가지고 이런 쉬운 문제는 스펑키도 풀 수 있을걸?
음, 좋았어. 두 번째 문제는 그리 쉽진 않을 거다. 이 중 하나는 진짜 꽃이고 하나는 가짜 꽃이야. 자, 진짜 꽃을 골라봐라. 당연히 꽃을 만지면 안 돼. 이번 문제는 그렇게 쉽지 않을 거다.
아, 만지지도 못하고 향기도 똑같은데 어떻게 진짜 꽃을 골라내요?
못하겠지? <laughs> 그럼 포기할 거냐?
알아낼 거예요. 방법은 모르겠지만. 음.
아, 맞다! 아, 잠깐만 이리 와봐. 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면 되지 않을까?
아, 나비는 꽃을 아주 좋아해. 자, <laughs> 저 꽃이 진짜예요.
하여간 나비는 정말 싫어. 아이, 세 번째 문제다. 나는 어떻게 병 안에 이 커다란 호박을 집어넣었을까?
아, 말도 안 돼. 입구가 저렇게 좁은데 어떻게 넣어요?
병을 깨트려서 호박을 넣고 풀로 붙였을 거야. <laughs> 맞죠?
아니거든. 잘 생각해봐.
도저히 모르겠어요.
하하하하, 못 알아낼 줄 알았지. 내가 특별히 내일까지 기다려주지. 그때까지 답을 알아낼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어... 아, 경주용 타이어 없이는 절대 토미를 이길 수 없어. 오늘 꼴찌는 보나마나 나야. 경주장도 나 혼자 청소하게 되겠지.
너무 실망하지 마. 아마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아, 우와, 아, 우리가 꼬마였을 땐 저 나무도 정말 작았는데.
우와. 그러게. 그땐 나무가 작아서 지붕에 닿지도 않았잖아.
맞아.
아, 바로 그거야! 스피더, 너 먼저 경주장에 가 있어. 이따 만나.
어? 어, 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린이 경주대회 현장에 나와 있는 제이크 존스입니다. 선수들 모두 출발할 준비가 된 것 같군요. 네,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스피더와 토미 초반 선두 다툼이 치열합니다.
역시 경주용 타이어가 아니라서 제대로 달리지 못하는 것 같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스피더 선수 오늘따라 이상하군요. 마치 얼음 위를 달리는 것처럼 불안합니다. 정말 안타깝네요.
아유, 이러다 꼴찌하겠어. 이게 다 타이어 때문이라니. 아유.
모든 식물은 아주 작은 씨앗에서부터 자라기 시작해요.
어.
병에 흙을 담고 호박씨를 넣은 다음 물을 주면 병 안에서 커다란 호박이 자라는 거죠.
아이, 예.
<laughs>
여기 있다.
고맙습니다, 해리 아저씨.
자,
스피더가 경주용 타이어만 구했어도 훨씬 더 잘 달렸을 텐데. 얘들아, 내가 타이어 갖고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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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타이어 구했어?
스피더 선수 오늘따라 많이 부진한데요. 아, 지금 막 스피더 선수가 타이어를 새 것으로 바꿨습니다.
예.
아, 스피더 선수 타이어를 교체하더니 거의 따라가는 것 같군요. 또 이제 토미 선수와 선두 다툼을 벌입니다. 과연 누가 우승할 것인가? 스피더냐? 예, 아, 네! 한 뼘 차이로 스피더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어, 와, 그렇게 해서 타이어를 받아왔구나.
그래, 친구들의 지혜를 모아 타이어 네 개를 얻은 거지.
정말 고마워, 페라. <laughs> 다들 고마워. 너희 덕분에 해리 아저씨가 낸 문제도 풀고 타이어도 구한 거야. 오늘 우승자는 바로 너희야.
<laughs>